일월에 사도행전을 함께 시작하고 두 번 공부한 다음에 우리 팔십이 기 생도들이 들어오면서 한 달간 풍성한 삶의 초대라는 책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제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본문이 조금 길지만 뭐 복잡한 내용은 아닙니다. 먼저 우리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아멘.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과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모습으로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이제 자기들의 욕망 또 자기들의 꿈에 비추어서 예수님한테 질문을 했었죠. 이스라엘의 독립이 언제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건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 너희들은 나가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라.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 이것이 지난 시간까지의 어떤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실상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비상사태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을 지휘하던 지휘관이 사라진 거고, 아, 인도자가 이제 눈앞에 안 보이는 현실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혼자 해야 합니다. 자, 혼자 해야 되는데 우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 장 사 절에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했으니 성령을 기다리는 일부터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모였습니다. 자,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예수님을 이제 보내드리고 삶의 자리로 와서 명령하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야 하는데 가장 먼저 한 일이 기도였습니다. 제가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수차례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에 강조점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그 행전할 때 이 행한다, 행하기 전에 해야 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어, 기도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제자들은 모여서 제일 먼저 기도를 했습니다. 참 놀라운 변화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예수님께서는 과거에 거의 혼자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은 뭐 틈만 나면 잠자고 뭐 자기들의 관심사에 빠져 있었을 때 예수님 혼자 기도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혼자 기도하신 기도 덕분에 열두 명의 제자들이 세워졌고 또 이 백이십 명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생긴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들의 기도를 통해서 새로운 사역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당시가 이제 초대교회의 시작이 되는 그런 순간인데, 그 순간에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제는 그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주, 제자들이 예수님의 행전을 따라서 살 때 제일 먼저 한 것이 기도였다. 아, 이것이 지금 오늘 말씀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팔십이 기 생도들이 입학하고 사 학년, 사 년에 학교 생활을 시작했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권면해 드리고 싶은 것은 뭐 많이 있겠지만 딱 한 가지만 하라고 한다면 매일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사 년은 아마 말도 못하게 은혜로 가득하리라고 믿습니다. 아, 그 외에 우리 다른 모든 분들은 어떻습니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으십니까? 아, 우리나라 달력의 주일이 한 주의 시작이죠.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주일을 통해 기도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교회는 또 세상과 다르죠. 세상은 또 교회와 다릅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가면 다양한 유혹과 또 불편한 환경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거, 여러분도 살아보고 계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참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끊임없는 결단, 노력이 필요한데 이 모든 게 기도 없이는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많은 군인들을 만나봤지만 그래도 매일 기도하는 사람이 진짜 크리스찬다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그렇게 산다면 여러분의 이십 년 후의 인생, 삶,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지 않을까요? 그러나 쉽지 않을 거예요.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낭비 없는 인생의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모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이유로 그렇게 모인 제자들과, 그리고 제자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자리에까지 끝까지 같이 갔던 여러 명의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도 하루를 살며 기도에 힘쓰는 시간이 반드시 있기를 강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중 예수님의 가장 유명한 제자죠. 또 으뜸이라고도 하고 또 반대로 너무 막무가내이기도 한 베드로가 일어나서 몇 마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주제인데 먼저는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자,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아멘. 가룟 유다는 인류 역사에 아주 재미있는 어, 이야기거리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연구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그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왜 도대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을까요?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일까? 아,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한 것 포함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일까? 아니면 유다의 개인적인 일탈일까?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다가 배반을 해 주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사실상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어떤 면에서는 유다가 진짜 억울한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반면 또 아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배반할 것을 아시고 아, 큰 그림을 그리신 거다. 그렇게 십자가를 준비하신 거다. 그러니까 영원히 해결되기 어려운 질문입니다. 명백한 답은 알 수 없지만 뭐 저는 늘 성경은 성경을 통해 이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 중에서 중요한 한 가지 단서를 저희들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예, 여기 보면 유다가 어디로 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제 곳, 예, 자기가 원하는 곳, 자기가 그냥 가려고 했던 곳으로 갔다고 되어 있어요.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하든 또 어떤 대가를 치르든 우리는 주님의 길을 가야 하는데 자기가 가고 싶은 자기의 길로 결국에 갔다는 말입니다. 저희들 살면서 뭐 한순간 또 두 순간 어, 내가 원하는 길로 갈 수는 있죠. 그러나 결국에는 다시 돌아와서 주님의 길로 가야 하는데 최종적인 목적지로 유다는 자기의 곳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딱 한마디로 평가하십니다. 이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너무도 너무도 안타까운 평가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태어나서 산다는 거, 우리가 산다는 건 의식이 있다는 거잖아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수 있고 악수할 수 있고 서로 인사할 수 있고, 그게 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산다는 거 감사한 일이죠. 이 세상에 안 태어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나서 이 오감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죽음이라는 것도 사실 별거 아닙니다. 이 의식이 없는 게 죽음이죠. 허나 유다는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여러분 유명하잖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성화를 많이 그렸는데 어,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성당에서 벽화를 그릴 때 어, 예수님의 모델을 찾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얼굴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만 추정해서 그렇다라고 누가 그린 것뿐이겠죠. 그래서 과거에 오십 년, 육십 년대 우리나라에서 처음 그려진 예수님의 모습이 상당히 우리나라식으로 그려진 모습이 있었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 예수님의 모습은 뭐 불명확하죠. 그래서 다빈치도 이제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 모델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아름답게 생긴 열두 살짜리 미소년을 발견하고 그 얼굴을 모티브로 해서 이제 예수님의 얼굴을 그렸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십 년이 지난 후에 거룩한 주간이라고 하는 성화를, 그림을 그릴 때 거기에 예수님 제자들이 나오는데 가룟 유다의 얼굴을 어떻게 그려야 될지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모델을 찾아 여기저기 다니다가 마침 어떤 술 취한 한 남자, 인생을 포기한 것만 같은 한 남자를 발견하고 그를 모델로 삼고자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제가 이십 년 전에 저에게 예수님의 모델이 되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양면성, 모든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는 가룟 유다의 모습도 있고, 나에게는 아벨의 모습도 있지만 그리고 가인의 모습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가지고 있어요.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가룟 유다에 대한 연구도 많았고 또 글도 많아요. 소설도 있고 뭐 단편 글도 있고. 근데 그런 글들을 읽어보면 유다가 왜 예수님을 배반했는지 그 이유들을 설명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탐욕 때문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성경에 가룟 유다가 등장하는 많은 일화들이 그런 종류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그 귀한 헌신을 왜 낭비하냐 그렇게 얘기했고, 성금을 그죠? 유용한 적도 있고, 그리고 급기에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두고 흥정까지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후에도 여전한 탐욕에 사로잡혀 살았다는 분석입니다. 또 어떤 글은 예수님에 대한 이 유다의 기대가 원래는 순수했는데 이제 실망하게 됐고 그 실망이 증오로 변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원래 독립운동가죠. 독립운동가들에게 예수님은 너무 매력적인 인물이었어요. 그냥 정치적인 어떤 독립을 이루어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이렇게 예수님과 생활을 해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이나 행동은 전혀 그와 달랐습니다. 원수를 네, 사랑하라 그러고 미워하지 말라 그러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 뭔가 싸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기도해 주라 이런 말만 하니까 아, 이 사람에게 가졌던 기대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잖아요. 근데 유다는 끝까지 자기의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의 뜻을 추구했어요. 그래서 변하지 않았고 반대로 예수님을 증오했다. 이제 그런 주장. 어, 대단히 일리가 있는 주장입니다. 어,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변하지 않은 유일한 제자였습니다. 자신의 목표가 예수님에 의해서 변화되고 조종되는 거 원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의 목표 때문에 예수님이 바뀌고 변하기를 기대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신앙생활은 내려놓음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바로 이런 이유죠. 나의 목표를 내려놓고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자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유다도 사랑하셨어요. 끝까지 많은 기회를 주시고 경고의 말씀도 하시고 유다의 발을 씻겨주실 때, 또 유월절에 같이 식사하실 때 참 사랑의 눈빛으로 봐주셨습니다. 인간으로서는 이해가 안 되죠. 그런 배신자의 발을 씻겨주다니요. 나를 얘가 죽일 놈이다. 그걸 아는데 어떻게 그 발을 씻깁니까? 그냥 욕 한 바가지 퍼붓고 발 씻을 물을 얼굴에다 부어야 성이 찰 텐데 유다는 최종적으로 자기의 그런 죄마저도 자기가 해결하려고 했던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제 곳으로 간 겁니다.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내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이고 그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부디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요. 자, 이 가룟 유다가 이제 자기의 길로 갔기 때문에 열두 자리 중에 한 자리가 비었어요. 이제 그 일을 채우는 것에 대한 나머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선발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처음부터 항상 예수님을 같이 따라다니던 사람들 중에 반드시 후보를 내야 합니다. 뭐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칠십 문도 중 한 사람이 아닐런지요. 예수님을 곁에서 자주 보고 잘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자격인 것 같습니다. 일반 회사야 뭐 여러 자격증, 개인적인 능력 중요하겠지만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어야죠. 그걸 판단하는 게 어렵겠지만 제일 중요한 조건임에 틀림없습니다. 교회는 일 잘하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 아, no입니다. No. 주님이 함께하는 사람. 늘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자격은 부활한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이어야 된다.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부활을 모르고서는 예수님의 사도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부활을 증언해야 하는데 어떻게 부활을 모르고 증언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두 명이 천거되었습니다. 요셉과 맛디아입니다. 근데 요셉은 바사바 또는 유스도라고도 불리는 어떤 이름이 우리에게 세 개로 알려져 있어요. 그만큼 유명했던 것 같아요. 제비를 뽑았습니다. 둘 중에 맛디아가 뽑혔어요. 하지만 맛디아에 대한 이후에 어떤 사도로서의 행적을 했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가 십이 사도에 들어온 후에 어떤 삶을, 어떤 사역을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교회사의 한 전승에 보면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사 년 사이에 돌에 맞아 목매달려 순교했다는 기록만 있을 뿐입니다. 또 이월 이십사일을 맛디아의 성일로 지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인 어떤 뉘앙스로 봤을 때 맛디아보다 요셉이 훨씬 인지도도 있고 유명한 사람인 듯합니다. 이름도 세 개나 있을 정도니까요. 반면 맛디아는 요셉에 비해 연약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짐작을 해봐요. 요셉은 사도로 선출이 안 되어도 충분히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맛디아는 탈락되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을까.
이들이 하는 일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라고 이십오 절에 되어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다. 봉사, 말 그대로 타인을 위한 삶입니다. 헬라어로 디아코니아, 집사라는 말이 이 디아코니아에서 나온 거잖아요. 봉사입니다. 그러니까 집사는 직책이 아니죠. 봉사자를 말합니다. 봉사자는 나를 위한 사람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일을 하는 사람을 부를 때 쓰는 말이에요. 즉 주님의 길을 간다는 거, 그거는 봉사의 곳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봉사하기 싫죠? 힘들죠? 그럼에도 주의 길을 간다는 건 봉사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 자리에 연약한 맛디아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사실 선택됐다는 거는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약해서인 것 같아요. 강한 사람들은 굳이 선택 안 해도 다 알아서 강하게 잘합니다. 이름을 안 적어줘도요 다 알아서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름이 빠지면 속상해하고 상처받고, 그러니까 하나님 세워주신 게 아닌가. 왜 제비를 뽑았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대부분의 사도들은 아마 요셉이 뽑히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일도 잘하고 능력 있어 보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자, 교회의 역사가 시작될 때 바로 이때죠. 하나님을 부른 호칭의 첫 명제가 이십사 절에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입니다. 유력한 후보 요셉이 아닌 맛디아가 뽑힌 것은 모두가 기대한 것 밖의 일이었지만 이것은 분명히 사람의 생각과 방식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주님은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요셉의 마음도 맛디아의 마음도 제자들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아십니다. 이 명제가 초대교인들이 처음으로 고백하는 주님에 대한 고백이었어요. 사도행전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이 이 세상과 나를 창조하셨다는 걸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나보다 나의 마음을 더 잘 아신다는 거 너무 자주 잊고 삽니다. 하나님이 나와 나의 미래를 너무나 다 더 잘 알고 계신다는 믿음을 잊고 사는 크리스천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성도라면 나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주님이시다라는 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어요. 사도행전 일 장은 이 십이 사도가 다시 꾸려졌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마칩니다. 성경에 보면 십이 보좌도 나오고 뭐 십이 지파, 십이 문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즉 이 말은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됐다, 완성됐다. 이들로부터 뭔가 시작이 됐다. 예수의 행전이 이제는 사도들의 행전으로 옮겨져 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십이 명의 사도들은 우리와 같은 성격, 성정의 사람들입니다. 자주 실패했고 모난 구석이 많았고 불신앙의 모습도 가득했고 허물도 있고 저처럼 나약하고 겁 많고 때로는 비겁하고 욕심과 자기 야망이 가득한 실수투성이 그야말로 보통 사람들이었어요. 맛디아는 아예 그의 사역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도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을 부르셨고 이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나타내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모두 순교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순교는 무엇입니까? 저는 신학생들을 만나면 가장 힘들다고 소문난 함정 근무를 위해 해군에 가라고 늘 얘기합니다. 제가 만난 신학생들한테 꼭 얘기했어요. 군대 간다고 하면 해군에 가라. 군종 목사 후보생 목사님들께도 해군에 지원하십시오. 이유는 함정 근무가 제일 힘들다면, 그것이 사실인 이야기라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 순교 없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겠냐며 설득했어요. 우리 뭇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여러분, 저희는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정직하게 산다는 건 나의 길을 내려놓고 주의 길을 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주의 길을 쫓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 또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다시 반듯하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성령이 임하여 시작되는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도 기도로 시작하고 주님과 함께 하시고 주님의 그 뜻에 순종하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도 저희들 참 부족하고 연약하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기도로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나의 매일의 삶이 기도가 시작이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로 시작한 하루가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가룟 유다의 자리에 맛디아를 세우신 것처럼 저희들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세워주신 것으로 고백합니다. 뭇 사람의 모든 마음을 아시는 주님 앞에 늘 정직하게 순종하게 하시고 세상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